안녕하십니까. 아, 최광훈이라 합니다. 예. 그, 어, 오늘은 제가 어, 유망 종목으로 앤디포스 추천하겠습니다. 앤디포스. 예. 앤디포스 추천한 이유는 뭐냐면, 일단 어, 주주가 K 클라비스 인베스트먼트라는데, 쉽게 말하면 이제 어, K 클라비스 사이언스 기술조합이라 해서 어, 어디까지나 그 뭐랄까 그, 그 금융기관에서 투자한 거예요. 어? 펀드에서. 그럼 이 사람들 목적 뭐다? 어떻게 하는지 많이 벌어야만, 벌어야만 한 것이 이 사람들의 목적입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그동안 뭐 시비도 발행했고, 거기다 이제 이 가장 그 재료가 네오티엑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. 이스라엘계 회사인데 로저 콘버거에서 노벨상을 탄 분이 만든 회사입니다. 그래서 거기서 항암제가 에프디에이 임상 이상에 지금 들어갔기 때문에 어, 이게 이제 항상 폭발적인 재료로 작용할 수가 있다. 무려 이백육십억을 투자하고 지분 이십사 퍼센트를 받아냈습니다. 이, 이 자체를 보면요, 큐어바이오 자회사 투자 이렇게 들어가고, 그리고 그동안 뭐 마스크니 뭐 아니면 뭐 그, 어, 뭐 코로나 진단시약이냐면서 그때그때 테마에 맞춰서 어, 어떻게든지 주가를 부양하려는 그런 의지가 상당히 돋보였다. 자, 그러면 지금 현재 앤디포, 앤디, 앤디포스 주가 사천오백 원 많이 쉰 겁니다. 그래서, 어, 앤디포스, 음, 이 매수 전략, 어, 매수 전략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, 어, 제가 어제 추천한 에이비엘바이오가 오늘 상당히 올랐죠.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도 계속해서 따라가서 매수해도 큰 무리가 없다. 그리고 에스케이바이오팜은, 어, 이게 탁 올랐을 때 그 유튜브에서 많이 떠들었어요. 에스케이바이오팜 좋다 뭐 이러면 이게 꼭 반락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반락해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제가 볼 때, 어, 저점 매수 전략 유효합니다. 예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